여러분, 국토부에서 몽땅 다 푼답니다. 이래도 가만히 있을 겁니까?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한정훈의 부동산 썰.
쌀쌀 쌀쌀 쌀쌀.
부동산 썰입니다. 자, 시장이 많이 바뀌고 있어서 많이 바뀌는 그런 과정이 사람들의 움직임도 지금 상당히 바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피부로 느끼셔야 됩니다. 느끼지 못하면 남들보다 또 늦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국토부에서 공간혁신구역 선도사업 선정했다라는 그런 기사입니다. 그런 내용인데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 한마디로 풀 거는 다 풀겠다. 한마디로 다 풀어서 개발을 하겠다라는 게 지금 정부의 하나의 방향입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가 보죠. 자, 먼저 부동산 세미나 소식 알려드립니다. 7월 10일 수요일이죠. 저희는 항상 수요일 날 세미나를 합니다. 수요일 날 2시에서 5시. 주제는요, 하반기 엄청난 변화가 예상되는 한강변 빌라 공략법, 이런 내용으로 주제로 강의를 시작합니다. 자, 지금 빌라 시장이 급격하게 지금 바뀌고 있다, 이런 거 여러분들 느끼십니까? 빌라 시장이 지금 거래가 안 되던 이런 재개발 가능한 지역들에 거래 안 되던 빌라들이 잠깐 사이에 그냥 소진이 되는 그런 현상들이 여기저기 지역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더 이상 시간을 늦추면 안 된다는 걸 보여주는 현실이죠. 자, 국토부에서 용도 밀도 다 푼다. 공간혁신구역 선도사업 선정, 이렇게 해놨습니다. 국토교통부가 7월 1일 공간혁신구역 선도사업 후보지 16곳을 선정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이건 한마디로 뭐냐면요. 다 풀겠다는 거예요. 몽땅. 몽땅 다 풀어서 좌우지간 뭔가를 하겠다. 뭘 몽땅 풀까요? 뭐 건폐율, 용적률, 용적률 등 이런 거 다 완화시켜. 한마디로 다 풀어주겠다는 거예요. 한번 보시죠. 자, 이게 기사 나온 건데요. 신문에 용도 밀도 다 풀고 복합개발, 양재, 청량리역, 공간혁신, 뭐 김포공항역을 비롯해서 16곳을 선정했다. 공간혁신구역. 국토부 공간혁신구역 선도사 후보지 선정 16곳. 자, 그래서 내년 상반기 첫 구역 지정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했다. 이렇게 지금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공간혁신구역이 도대체 뭘까요? 여러분들 한번 보시죠. 공간혁신구역이 뭔지. 자, 공간혁신구역이라는 거는 지금 우리가 보통 뭐 우리 4대 용도지역이라 그래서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주거지역에는 주거 용도에 필요한 것들만 들어와라. 주거지역에 이런 상업지역에 들어갈 수 있는 용도는 들어오면 안 된다. 왜냐하면 주거에 쾌적한 그런 환경을 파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거지역에는 주거지역에 필요한 근린생활시설, 1종, 2종 근린생활시설들만 들어와라. 그럼 뭐 편의점 뭐 많죠. 세탁소, 뭐 미용실, 뭐 다 이런 것들 우리 주변에 우리가 흔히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것들만 주거지역에 들어와라. 상업지역은요? 상업지역은 주거 용도가 들어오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상업 용도에 관한 것들만 들어와라. 이렇게 구분이 딱딱 돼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런 딱딱 구분이 돼 있는 이런 주거, 상업, 공업, 녹지지역 이런 것들을 다 철폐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융복합 도시개발 가능하도록 하는 용도지역 체계, 융복합 도시개발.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이게 서울시에서 오세훈 시장이 얘기했던 비욘드 조닝하고 비슷합니다. 주거지역에 여러 가지를 다 넣어서 뭐 주거, 상업, 그 다음에 뭐 문화, 그렇죠? 이런 것들 다 넣어가지고 한마디로 복합 개발하겠다 이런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자, 공간혁신구역으로 선정이 되면요, 땅의 용도, 용적률, 건폐율 등 밀도를 자유롭게 계획해서 지정구역을 개발할 수 있다. 한마디로 그 지역을 기존에 주거지역으로 돼 있다고 하더라도 거기를 몽땅 다 새롭게 바꾸겠다라는 거죠. 이게 공간혁신구역의 정의입니다. 그럼 이게 왜 필요하냐? 자, 현행 도시계획 체계는 제조업시대에 마련된 걸. 제조업시대, 제조업시대. 야, 제조업시대. 주거환경 보호를 위하여 토지의 용도를 이렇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주거, 상업, 공업, 녹지 지역까지 해서 이렇게 나눠놨죠. 녹지 지역까지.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 그래서 여기 건폐율 용적률을 엄격하게 구분해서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여태까지. 그런데 지금 사회 구조가 이제 변화가 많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 직주 근접, 고밀 복합개발 이런 것이 대세가 되는 새로운 공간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이런 것들이 다 선진국들이 사실은 진행을 하고 했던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부동산을 오랫동안 하면서 느낀 게 정책 방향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 나라의 한 나라의 정책 방향은 어디서 올까? 이 생각을 곰곰이 해보면은 결국은 선진국들의 정책을 잘 살펴보면은 우리가 나아갈 방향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선진국의 정책을 우리가 그대로 받아들여 오는 것이고요. 물론 약간씩 바꿔서 받아들여 오겠지만, 그리고 또 우리가 했던 정책들은 어디서 받아? 우리보다 후진국에서 또 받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전 세계의 그런 정책들이 가만히 따지고 보면 다 비슷비슷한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게 뭐 도시를 새롭게 선도 사업 후보지 16곳 선정 뭐 이렇게 돼 있죠. 예, 다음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자고요.
자, 공간혁신구역이라는 것은 세 가지로 좀 나눠놨어요. 도시혁신구역, 복합용도구역, 도시계획시설 입체복합구역. <laughs> 이 말이 좀 어렵습니다. 이 말이 어려운데 제가 나중에 한마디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먼저 도시혁신구역이라는 거는 용도 밀도의 제약 없이 자유로운 개발이다. 자유로운 개발. 그래서 규제에서 벗어나 융복합 개발을 할 수 있는 특례구역. 이게 이제 바로 이런 거죠. 주거지역으로 돼 있더라도 몽땅 무시하고요. 무시하고 거기에 주거, 상업, 업무, 문화공간까지 같이 몽땅 넣는 이제 그런 복합개발 할 수 있는 특례구역을 도시혁신구역이라고 한다. 그래서 사례가 싱가포르 마리나 베이 샌즈라고 하죠. 싱가포르 다녀오신 분들은 알죠. 여기 호텔, 싱가포르의 대표적인 이 호텔인데, 여기 묵으려면은 가격도 비싸지만은 미리 예약을 뭐 해야 된다 그러던데. <laughs> 그래서 여기가 한마디로 싱가포르는 자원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관광객을 끌어모을 수 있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여기에 이 마리나 베이 샌즈를 지면서 여기를 노항만 배후단지거든요, 여기. 그래서 여기 주거, 국제 업무, 관광 등 세계적인 복합단지로 재개발 탈바꿈한 곳입니다. 싱가포르 마리나 베이 샌즈. 그래서 사실은 여기를 만들면서 일자리도, 양질의 일자리도 많이 늘어나고요. 그리고 관광객도 많이 늘어나서 한마디로 돈도 많이 외화도 벌어들이는 아주 대표적인 싱가포르의 상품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여기 이제 꼭대기층 가면은 저기 있대요. 수영장. 수영장이 있어서 그 수영장 보면은 밑에가 그냥 완전히 다 보이고 좀 무섭지 않을까요? 그래서 하여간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이 가고 유명한 그런 곳이죠. 두 번째로 복합 용도구역이라는 것은 기존 용도 지역을 변경하지 않고요. 용도의 제약 없이 다양한 용도를 허용하는 구역. 주거 지역이면은 주거 지역을 다 싹 바꾸는 게 아니고 없애는 게 아니라 그 주거 지역 안에서 상업시설도 넣고 그다음 문화 공간도 만들고 다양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상업, 녹지 뭐 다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몽땅 다 들어갈 수 있게. 그러면 사실은 앞에 얘기했던 크게 그렇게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용도 지역을 이건 변경하지 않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 지역과 조화되도록 밀도를 결정한다. 이런 얘기죠. 자, 이게 미국의 이제 보스턴 혁신지구가 이제 유사 사례인데요. 기존 용도 지역에 유연성을 부여했다. 그래서 복합 용도 지구를 도입해서 주거, 상업, 중공업 혼합해서 항만, 물류창고 등을 주거, 업무, 공공, 문화시설, 공원으로 구성된 수변 지역으로 복합 용도로 재개발했다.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도 여러 가지 형태의 그런 다양한 건축물들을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주거, 상업, 문화, 뭐 이런 공간들을 다. 그렇죠. 이거 또 뭔가 좀 공통점이 있죠. 예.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도시계획시설 입체 복합구역이라는 거는 터미널 철도역 등 기반시설 부지의 용도 밀도 제한을 완화시켜주는 거예요. 완화시켜서 여기에 뭐 노후청사를 복합개발한다 이런 거죠. 노후청사. 우리도 이런 것들이 지금 같이 뭐 상업 오피스텔도 들어오고, 그렇죠. 업무시설도 들어오고 여러 가지를 같이 넣는 이런 것들이 우리도 지금 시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도시 재개발 방향성은 이 뭐 삶의 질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상당히 크잖아요. 이제 돈 많이 준다고 뭐 하루에 뭐 엄청나게 일을 하는 뭐 20시간 일하진 않잖아요. 15시간 이렇게 일 안 하려고 하죠. 돈을 적게 받더라도 내 삶의 질을 좀 더 살리는 그런 쪽으로 지금 방향을 잡아가는 게 지금 현대 우리 문화생활이죠. 그래서 삶의 중요성이 커지면서 일상생활과 시간을 고려한 도시계획 필요성이 대두됐다. 그래서 생활권 단위의 도시관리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런 지역들이 이제 복합개발이 필요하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런 거죠. 그냥 우리가 한마디로 내가 머무는 곳에서 그 주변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게끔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거, 업무, 문화, 여가 생활이 그냥 보행 생활권에서 다 갖춰질 수 있는, 이게 지금 현대의 하나의 현대 세계의 시대의 방향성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뭔가 본격적으로 변화가 시작되는 게 아닌가. 오세훈 시장이 서울시장으로 들어왔을 때 beyond zoning이라고 해서 주거, 상업, 공업, 녹지 지역을 옛날엔 그렇게 구분을 해놨지만 이제는 하나로 넣는 복합 개발을 하겠다 이런 것들이 있었죠. Beyond zoning이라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그런 것들이 이제 본격화된다. 국토부에서도 좀 같이 힘을 합쳐서 본격화된다. 그럼 이제 압축도시의 개념으로 한 곳에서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될 수 있는 이런 이제 시대로 우리가 이제 점점 전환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 이게 이제 한 곳에서 모든 것을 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삶의 질을 개선하는 방향으로 이런 재개발, 재건축들이 진행이 될 것이다. 근데 여기서 이 중요한 거 하나 있죠. 뭐가 중심이 될까요? 뭐가? 이렇게 이제 방향 개발, 뭐 공간혁신구역으로 만든다. 그런데 뭐가 중심이 돼요? 역세권이 중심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역세권. 제가 역세권의 중요성에 대해서 정말 얼마나 많이 여태까지 10년을 넘게 말씀드렸습니까? 왜냐하면은 우리나라도 이제 선진국처럼 역세권 고밀도 복합개발이 진행될 거다는 얘기를 예전부터 정말 오랫동안 얘기를 드렸어요. 하지만 그런 얘기를 잘 믿지 않았던 분들이 이제는 본격화 되겠구나. 이제는 좀 믿으셔도 되지 않을까요? 항상 선진국들의 그런 정책을 그 선진국보다 늦게 가는 후진국들에서 그 정책을 받아서 좋은 정책이면 받아야죠. 받아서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결국 그렇게 될 거다라는 얘기를 많이 드렸죠. 제가 얘기했던 게 대표적으로 한강변, 강변, 한강변의 가치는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클 거다. 왜냐하면 선진국들이 전부 다 한강변 주변에 있는 집들은, 주택들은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거든. 그래서 한강의 가치, 이 강의 가치가 엄청나다. 이런 얘기를 드렸었고요. 그리고 역세권이 지하철이 가까워서 우리 집에서 가까워서 너무너무 편해. 이게 아니고 그거는 우리가 그냥 편리성에 의해서 그런 거고요. 역세권의 가치는 앞으로 모든 게 역세권을 중심으로 해서 개발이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어떤 개발? 복합 개발. 주거, 상업, 업무, 문화 이런 것들이 다 몽땅 들어가는 복합 개발. 그래서 그냥 슬리퍼를 신고 장도 보고 영화관도 가고 그리고 바로 직장도 가깝고 지하철도 가깝고 이렇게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는 복합개발의 시대가 온다. 그렇기 때문에 역세권의 가치가 중요하다. 이런 게 다 어디가 중심이 된다고요? 역세권이 중심이 된다는 거. 여러분 이해되시나요? 역세권 정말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역세권에 붙어있는 아파트와 역세권에서 좀 떨어져 있는, 그러니까 한 내가 걸어서 한 15분 걸리는 아파트, 한 3, 4분이면 가는 아파트 가격 차이 날까요, 안 날까요? 나죠. 당연히 이 3, 4분 걸리는 역세권인 아파트 가격이 비쌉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일반적으로 뭐 어차피 한 15분 걸리니까 한 뭐 10분 차인데 뭐 걸어갈 수도 있고 하니까 조금 가격 싼 데로 한 1억 싸니까 이 역세권이 아닌 좀 떨어져 있는 곳으로 아파트를 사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하지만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1억을 더 주더라도 우리는 무조건 어디에? 역세권에 붙어 있어야 된다. 그건 아파트뿐이 아니고요. 빌라나 단독주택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왜? 역세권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게 앞으로 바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뭐 역세권 개발이니 항상 제가 그 재개발에 투자할 때 가장 우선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역세권에 붙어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 많이 드렸죠. 항상 역세권에 붙어 있어야 뭐가 돼도 된다. 이런 얘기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정부의 어떤 그 정책 방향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많이 말씀드렸는데, 정부 정책 방향은 뭐예요? 개발을 하는데 개발한다. 어떻게든지 이 개발을 해서 시민들의 어떤 삶의 질을 높이겠다. 그래서 이 재개발 재건축을 분명히 해야 되는데 오래된 지역들은 어디를 중심으로? 역세권을 중심으로 해서 개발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역세권의 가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느끼고요. 그 역세권에 어떻게든지 붙어 있어야 되겠다. 그건 재개발 빌라도 마찬가지예요. 꼭 아파트뿐이 아니고 똑같습니다.
역세권에 있는 빌라를 사야 거기서 개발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지금은 아무런 개발 계획이 없다고 쳐. 하지만 그 역세권에 붙어있는 그 빌라 밀집 지역이 있다면 그런 지역들이 결국 나중에는 개발이 된다는 거죠. 역세권에서 벗어나 있는 지역은 개발이 힘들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재개발 시장이 지금 빠르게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 현장에서 그런 소식들이 지금 많이 들립니다, 여러분. 재개발 관심 가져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재건축과 재개발의 차이는 거의 없죠. 왜냐하면 낡은 게 결국 부서지고 새 아파트로 바뀌는 거예요. 낡은 아파트가 새 아파트로 바뀌는 게 재건축. 우리가 그냥 쉽게 얘기하면요. 낡은 달동네, 빌라나 단독주택 지역이 아파트로 바뀌는 거. 재개발. 바뀌죠. 둘 다 변화가 생기는 거죠. 하지만 지금 재건축을 할 수 있는 입지가 좋은 곳의 아파트들은 이미 가격이 본래 비싸. 물론 나중에 거기가 재건축이 되면 더 오르겠지만 이미 지금 비싸기 때문에 투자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재개발 지역, 아직 아파트가 안 들어와 있는 그런 재개발 지역들의 그런 빌라가 나중에 아파트로 바뀐다면 가치가 얼마나 커질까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우리가 2, 3억을 투자해서 나중에 20억이 넘는 아파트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재개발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재개발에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지금 휴가 포기하셔야 됩니다. 휴가를 갔다 오고 나서 할까? 그때는 또 올라 있을 거예요. 지금 시장이 급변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 빨리 한시라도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휴가를 다 포기하고 일단 투자부터 먼저 하시고 투자는 천천히 가셔야 됩니다. 지금 그만큼 급박하게 시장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제 말이 믿기지 않으신다면 두세 달만 지나면 제 말을 아, 그때 맞네. 그때 한 말이 맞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자, 오늘 국토부에서 공간혁신구역 선도 사업이라는 그 내용 가지고 제가 얘기를 드렸는데요. 결국은 뭐예요? 정리하면은 역세권의 고밀도 복합개발한다. 복합개발한다. 그럼 우리는 역세권에 붙어 있어야 된다. 아파트든 빌라든. 그 중에 적은 금액으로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것은 빌라다. 어떤 빌라? 재개발할 수 있는 빌라. 이런 곳에 빨리 선점해야 된다. 시간은 지금 얼마 없다. 자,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저 오늘 부동산 썰 여기까지입니다.
한정훈의 부동산 DJ에서는 여러분들의 고민을 기다립니다. 영상을 보시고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